동탄 이 신도시의 라이프 인프라에서 개발 비전까지. 동탄 이 신도시 중심 업무 상업지역인 광역 비즈니스 콤플렉스에서 현대건설이 처음 선보이는 힐스테이트 브랜드 단지 힐스테이트 동탄역 센트릭의 입지 안내를 시작합니다. 힐스테이트 동탄역 센트릭은 경기도 화성시 오산동 구팔일 다시 일에서 사 번지 일원에 새롭게 탄생할 주거형 오피스텔로 총 사백 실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동탄 신도시 광역 비즈니스 콤플렉스 중심에서 누리게 될 다양한 생활 인프라. 약 삼십이만여 제곱미터 규모의 여울공원이 선사해줄 쾌적함과 에스알티, 지티엑스, 분당선 연장 예정, 동탄 인덕원선 예정 등 광역교통망을 가지고 있는 동탄역을 걸어서 이용 가능해지는 개발 호재까지. 거기에 이천이십이 대한민국 브랜드스타 공동주택 부문 일 위, 힐스테이트의 프리미엄으로 동탄의 새로운 중심에서는 힐스테이트 동탄역 센트릭. 그럼 본격적으로 입지 프리미엄을 알아보겠습니다. 동탄역은 이미 수서역까지 에스알티가 운행 중이며 지티엑스 A 노선을 비롯해 동탄 도시철도, 분당선 연장, 동탄 인덕원선이 예정돼 있어 서울뿐만 아니라 수원, 용인 등 주변 도시를 더 빠르고 편리하게 연결하는 경기 남부권 교통요지로 개발 진행 중입니다.
운행 중인 에스알티를 비롯해 지티엑스, 지하철, 트램 등 광역교통망 다섯 개 예정 노선과 광역버스, 택시 등이 현재 조성되고 있는 동탄역 복합환승센터에서 원스톱으로 연결됩니다. 이렇게 되면 힐스테이트 동탄역 센트릭 입주자들은 인근 산업단지 및 강남, 분당, 판교, 평택 등 주요 업무 지역으로 출퇴근이 더욱 편리해질 예정입니다. 앞으로 동탄역이 더욱 가까워집니다. 힐스테이트 동탄역 센트릭은 동탄역까지 지리상으로 직선거리 약 오백 미터로 가깝지만 동탄 이 신도시를 가로지르는 경부고속도로 때문에 현재는 걸어서 이용이 불편합니다. 그러나 오는 이천이십삼 년 말 완공 예정인 경부고속도로 직선화 사업에 따른 동탄 이 신도시 관통 구간이 지하화되면서 생긴 지상부가 공원, 광장 등으로 조성돼 동탄역을 도보로 이용이 가능해집니다. 또한 동서를 연결하는 도로도 놓일 예정이어서 동탄 이 신도시에 단절되었던 입지가 하나로 통합되며 기존에 구축된 동탄 이 신도시의 주요 상권을 한 걸음 더 가깝게 누릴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경부직선화 상부공원과 더불어 단지 앞에는 약 삼십이만 제곱미터 규모의 동탄 여울공원이 펼쳐져 있어 쾌적한 자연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 사백 년 된 느티나무 보호수와 축구장, 화목원, 음악분수, 폭포, 그리고 최근 완공된 국제작가정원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래된 나무가 보호되면서도 현대적인 놀이시설이 어우러진 여울공원은 가족 단위 나들이 장소로 발길이 이어지는 곳입니다. 여울공원과 남측으로 연결된 자라매 공원에는 공연, 전시 등 문화복합시설로 조성되는 트라이엠파크가 들어설 예정인데요. 공연시설이 부족한 동탄에 문화 갈증을 해소하는 단비 같은 공간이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광역 비즈니스 콤플렉스의 생활 프리미엄입니다. 광역 비즈니스 콤플렉스는 한국토지주택공사가 동탄 이 신도시를 조성하면서 수립한 일곱 개 특별계획구역 가운데 하나로 중심 상업 업무지역입니다. 동탄역을 중심으로 주거, 업무, 쇼핑, 문화 인프라가 집중된 곳이어서 각광받고 있습니다. 이미 롯데백화점, 이마트 트레이더스, 관공서 등이 들어서 있으며 향후 광역 비즈니스 콤플렉스에는 호텔, 컨벤션 센터, 업무 및 비즈니스 지원 인프라 등이 구축되어 상업과 업무 기능이 강화된 수도권 남부권의 경제 중심지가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동탄 신도시는 베드타운으로 조성된 다른 신도시와는 달리 자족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동탄 신도시 주변으로 삼성전자 화성 캠퍼스 및 기흥 캠퍼스, 한미약품 연구센터 등의 대기업과 대기업 협력회사를 비롯한 아이티 기업들이 입주한 동탄 테크노밸리 등이 포진해 있어 직주 근접 생활이 가능합니다. 아파트 브랜드 파워 일 위, 브랜드 평판지수 일 위, 빛나는 브랜드 프리미엄을 품고 있는 힐스테이트. 새로운 동탄의 중심에서는 광역 비즈니스 콤플렉스의 마지막 스페셜 에디션이 찾아옵니다. 새로운 중심을 누리는 힐스테이트 동탄역 센트릭.